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이십일 년도 삼 회 사 과목 노동시장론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생산성 임금제를 따를 때 실질 생산성 증가율이 오 퍼센트이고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라고 한다면 명목 임금의 인상분은 얼마냐? 명목 임금의 인상분은 실질 생산성 증가율 오 퍼센트에다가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 이거 그냥 단순하게 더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칠 퍼센트가 정답으로 되겠네요. 육십이 번에 다음 중 통상임금에 포함되지 않는 거. 통상임금은 평균임금과 반드시 비교해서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통상임금을 한마디로 말해서 어, 근로자에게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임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통상임금에는 기본급과 그리고 직급수당, 그리고 직무수당, 직책수당 이런 게 합쳐진 것이고요. 연장근로나 야간근로, 휴일근로 등의 산출 기준 임금이 바로 이 통상임금이에요. 특별급여라든지 초과급여 등은 통상임금 산정에서 제외되어져요. 반면에 평균임금은 평균임금을 산정하기 이전 삼 개월 동안의 금액을 총 일수로 나눈 것이 평균임금인데요. 평균임금은 어, 이 퇴직급여라든지 휴업수당 그리고 재해보상금 산정의 기준이 된다는 거 되게 중요해요. 노동관계법규에서 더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게요. 어, 노동시장론보다도. 육십삼 번 효율임금 정책이 높은 생산성을 가져오는 원인에 관한 설명으로 어, 틀린 것을, 어, 효율 임금 정책을 표방한 우리나라의 대기업 하면 그 S그룹, 삼성그룹이 대표적인 기업이라 볼 수 있어요. 임금을 어, 다른 기업보다 월등하게 많이 주, 어, 주고 그만큼 뛰어난 인재를 데려오자는 게 설립 취지부터 있었던 그런 회사거든요. 일 번 보세요. 고임금은 임금을 많이 주니까 노동자의 직장 상실 비용을 증대시킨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회사에서 잘리면 그만큼 돈을 벌 수 있는 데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직장 상실 비용을 증대시켜서 작업 중에 태만하지 않게 한다. 맞는 내용이고요. 고임금 지불 기업은 그렇지 않은 기업에 비해 신규 노동자의 훈련에 많은 비용을 지출한다? 아니죠. 고임금을 지불하는 기업은요, 어, 이 사원들이 그만두는 경우가 드물어요. 그만큼 돈을 많이 주는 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신규 노동자를 덜 뽑겠죠. 그래서 이 적은 비용을 지출하게 되는 것이에요. 고임금은 노동자의 기업에 대한 충성심과 귀속감을 증대시킨다. 그렇죠? 어, 우리나라에서도 어, 자신이 어, 나 이 삼성 출신이야? 이거 자랑하는 사람들 많아요. 어, 그리고 사실 어, 그런 그 아주 세계적으로 유수한 기업 우리나라에 있다라는 거 자긍심 느낄만 해요. 단지 그 기업이 도덕적인 의무를 충실히 지킨다면, 지켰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 사 번에 고임금 지불 기업은 신규 채용 시 지원 노동자의 평균 자질이 높아져 보다 양질의 노동자를 고용할 수 있다. 아주 딱 맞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번이 틀렸네요. 육십사 번 임금 격차의 원인, 임금 격차의 원인으로서 통계적 차별이라는 것이 일어나는 경우 있다고 했는데, 이 통계적 차별이라는 건 뭐냐면 한 개인이 자신의 특성이 아닌 소속 집단의 평균적 어, 특성에 의해 평가받는 이런 집단적 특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 대표적인 것은 학력이죠. 뭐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 이 명문대 나온 학생들과 어디 뭐 지방대 나온 학생들 간에 이런 차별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 통계적 차별은 한마디로 말해서 학력 차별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 외에도 연령별 차별도 있지만 대표적으로 학력 차별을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맞는 답을 쫙 보시면 사 번에 해당되겠네요. 사용자가 근로자의 생산성에 대해서 불완전한 정보를 갖고 있어 평균적인 인식을 근거로 임금을 결정할 때, 이게 바로 통계적 차별이다. 우리나라 대표적으로 학력 차별 들 수 있네요. 육십오 번 실업조사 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경제가 완전 고용 상태일 때 실업률은 제로다라는 것은 이건 틀린 내용이고요. 어, 경제가 완전 고용 상태라는 얘기는 뭐냐면 일자리를 찾는 사람과 비어있는, 즉 열려있는 일자리 숫자가 비슷해진 상태를 완전 고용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완전 고용 상태라는 것은 일자리를 찾는 사람의 숫자와 열려있는 일자리 숫자가 비슷해진 상태, 그게 완전 고용 상태고요. 실업률은 실업자 수를 생산 가능 인구로 나눈 게 아니잖아요. 경제활동 인구수로 나눈 것이라고 우리가 공식상으로 이렇게 확인한 적도 있었어요. 삼 번에 일기 불순 등의 어, 이유로 일하지 않고 있는 일시적인 휴직자는 실업자가 아니라 취업자예요. 사 번이 맞겠죠? 실업률 조사 대상 주간에 수입을 목적으로 한 시간 이상 일한 경우는 취업자로 분류되어진다. 사 번 정답이네요. 육십육 번 임금관리의 주요 구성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거, 기본급과 수당 등의 임금체계 맞는 거죠. 삼 번도 좋고요. 사 번도 좋아요. 하지만 임금 지급 시기라는 것은 임금관리의 구성 요소와는 거리가 멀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육십칠 번 노동자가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직장을 찾기 위해서 정보 수집 활동에 종사하고 있는 동안의 실업상태, 마찰적 실업이라고 여러 차례 말한 바 있어요. 육십팔 번 직업이나 직종의 여하를 불문하고 동일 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가 조직하는 노동조합 형태, 그냥 막 답답 나오는 것이죠. 동일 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의 노동조합 형태, 산업별 노동조합이겠죠. 동일 산업이니까. 이 노동조합의 형태들이 쭉 있어요. 기업별 노동조합, 직업별 또는 직종별 노동조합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 노동조합, 이 노동조합의 형태에 대해서 이렇게, 어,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 확인해서 꼭 숙지하시기 바래요. 육십구 번 사용자의 부당해고로부터 근로자 보호, 근로자를 보호하는 이 정책을 실시할 때 발생되는 효과, 사용자의 부당해고로부터 근로자 보호를 강화한다 했으니까 사용자가, 회사가 함부로 해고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럴 때 나타나는 효과. 아, 어, 니네 정부가 해고 마음대로 못하게? 그럼 난 그냥 애초부터, 어, 종업원을 조금만 뽑을래. 고용 수준, 고용 수준이 감소되겠죠. 대신 있는 사람 갖고 돌려야 되니까 근로시간은 증가한다. 일 번 딱 답이 이렇게, 어, 채택이 되네요. 칠십 번. 노동수요 탄력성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요인. 이거 이 차 시험에도 엄청 많이 나왔었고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 차 시험에서 노동수요 탄력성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요인 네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미치는 요인 네 가지가 뭐냐면 생산물 수요의 가격 탄력성. 어, 이렇게 서, 이, 이것만 이 요인만 써도 되고요. 그냥 노동수요 탄력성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 대해서 쓰시오 이렇게 나오면 생산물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클수록 노동수요 탄력성도 커진다. 그러니까 얘가 탄력성이 커질수록 노동수요 탄력성도 커진다. 이렇게 쓰시면 좀 더, 어, 완전한 답이 돼요. 총 생산비에 대한 노동비용의 비중이 클수록 노동수요 탄력성은 커진다. 어, 노동의 대체, 여기 곤란성이라고 나와있지만 대체 가능성이, 대체 가능성이 클수록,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노동을 다른 걸로 바꿀 수 있는 가능성, 뭐 자본으로 바꾼다든지 이런 가능성이 클수록 노동수요 탄력성도 커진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지금 삼 번처럼 노동의 대체 곤란성이 커진다라는 얘기는 대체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잖아요. 대체 곤란성이 커지면 그만큼 노동수요 탄력성은 작아진다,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말에 따라서 바꿔지는 거예요. 사 번에 대체 생산 요소, 대표적인 것이 자본인데 대체 생산 요소의 수요 탄력성 아니에요. 공급 탄력성이 이렇게 커질수록, 커질수록 노동 수요 탄력성도 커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객관식에서는 대체 생산 요소, 자본 같은 것이에요. 대체 생산 요소의 수요 탄력성이라고 엄청 많이 나와요. 수요 탄력성이 수요 탄력성이 아니라 공급 탄력성이 탄력성이다 라는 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시험 문제 엄청 많이 나왔던 거예요. 일 차, 이 차에 걸쳐서. 칠십일 번. 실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실업급여의 확대에, 예? 어, 실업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이게 돈을 준다는 것이죠. 이런 실업급여를 확대하면 사람이 직장을 안 가져도 여유가 있었, 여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더 좋은 직업이 나올 때, 즉 탐색적인 실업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기 마음에 완전히 백 퍼센트 드는 직업이 나올 때까지 어, 기다려도 상관이 없잖아요. 어차피 그동안 먹고 살 실업급여가 있으니까요. 이 번에 경기 변동 때문에 발생하는 실업은 경기적 실업이다. 어, 그렇겠죠. 삼 번에 구직 단념자는, 구직 단념, 단념자는 비경제활동 인구로 분류되어진다. 맞아요. 구직 단념자는 우리가 실망 노동자라고 하거든요. 이 실망 노동자는 비경제활동 인구로 빠지게 되는 것이에요. 사 번에 비수요 부족 실업은 어, 경기적 실업을 의미한다 했는데요. 이 경기적 실업은요, 수요 부족, 유효 수요의 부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실업이 경기적 실업이거든요. 그래서 경기적 실업은 수요 부족 이렇게 실업이고요. 비수요 부족 실업에 해당되는 것이 마찰적, 구조적, 계절적 이런 실업들은 비수요 부족 실업이다. 칠십이 번 노사관계의 삼 주체 노사정이죠. 일 번 딱 나오네요.
십삼 번 노동자 칠 명의 평균 생산량이 이십 단위일 때 노동자를 한 명 더 고용했다 했으니까 이때 노동자 그럼 여덟 명이 된 거예요. 이때 평균 생산량이 십팔 단위다. 이때 추가로 고용된 노동자의 한계 생산량은 얼마냐 했는데, 한계 생산량은요, 한계 생산량은 노동 투입량의 증가분 델타 L분의 총 생산량의 증가분 델타 T예요. 그러니까 노동 투입량의 증가분은 원래는 일곱 명이었는데 한 명 더 추가해서 여덟 명이 됐으니까 팔 마이너스 칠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총 생산량이라는 것은 어, 이렇게 여덟 명일 때 평균 생산량이 십팔 단위니까 팔 곱하기 십팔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백사십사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일곱 명일 때 평균 생산량이 이십 단위니까 일곱 명의 총 생산은 이십 곱하기 칠 하면 백사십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노동자의 한계 생산량은 사 단위가 된다라는 것이요. 칠십사 번. 노동조합의 단체 교섭 결과가 비조합원에게도 혜택이 돌아가는 현실에서, 그렇죠? 노동조합의 조합원이 아닌 비조합원에게도 단체 교섭의 당사자인 노동조합이 회비를 징수하는 샵 제도는 무엇이냐? 에이전시 샵이라고 했었어요. Closed shop은 회원만 어, 채용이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오픈 샵은 회원, 비회원 가리지 않고 사용자가 채용이 가능한 것이고, 유니언 샵은 둘의 중간 단계라고 했었죠. 비회원도 채용이 가능하지만 일정 기간 내에 반드시 노동조합에 가입해야 하는 것이 유니언 샵이에요. 어, 칠십, 칠십오 번이요. 정부가 임금을 인상시킬 때 오히려 고용이 증대되는, 정부가 임금을 인상시키게 되면요. 정부가 임금을 인상시키게 되면 노동시장에서 기업들은 어, 이 노동자들을 덜 고용하겠죠. 그렇다면 그만큼 실업자가 많이, 유휴 노동력이 많이 생길 수 있겠죠. 이럴 때 고용이 증대되는 경우는 뭐냐? 수요 독점의 노동시장이에요. 왜 그러냐면 수요 독점의 노동시장은요, 사용자가 이 노동자보다 우월한 위치에 있죠. 다시 말해서 임금을 자기 마음대로 주물럭 거릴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이 수요 독점의 노동시장을 장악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수요 독점의 노동, 노동시장에서는 예, 정부가 임금을 인상시킴으로 인해서 유휴 노동력이 많이 남아 도니까 그때 종업원들을 고용, 임금 인상에 영향을 받지 않으니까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사 번에 복점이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과점의 노동시장, 노동시장이요. 어, 이 과점의 노동시장은 보통 두 개에서 다섯 개의 업체가 노동시장을 장악하는 것을 과점이라고 하는데, 이 복점은 딱 두 개의 기업체만이 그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일반 승용차 시장도 약간 이런 경우죠. 과, 과점보다는 오히려 복점에 가깝다고 봐야 되겠죠. 칠십육 번. 노동 공급 탄력성이 무한대인 경우 노동 공급 곡선 형태는 수평이에요. 노동 공급 탄력성이 무한대인 경우 노동 공급 곡선은 수평이고요. 그리고 노동 공급 곡선이 노동 어, 공급 곡선이 수직인 경우에는 이 노동 공급은 완전 비탄력적이다. 어, 그래서 노동 공급의 탄력성이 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칠십칠 번. 소득정책, 우리 소득정책에 대해서 한번 문제 한 적이 있었죠. 소득정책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일부 선진국가에서 시행했던 것이에요. 물가 상승과 실업률을 한꺼번에 잡기 위해서 실시했던 것인데요. 일시적으로는 효과가 있었지만 장기적인 측면에서 효과가 없었다고 했었어요. 이런 소득정책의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소득정책은 노동자들의 소득을 증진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고 했었죠. 오히려 임금 인상을 억제하기 위한 그런 정책이라고 볼 수 있었어요. 성장산업의 위축을 초래할 수 있고요. 임금 어, 인상을 억제하다 보니까 어, 유능한 인재들이 덜 모이겠죠. 그리고 이런 것을 이렇게 규제를 한다라는, 정부에서 규제를 한다는 의미는 그만한 행정적인 어떤 관리, 행정적 조직이 뒤를 따라야 되기 때문에 행정적 관리 비용을 증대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번이 이렇게 틀렸다라는 얘기고요. 일시적으로 효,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했었죠. 칠십팔 번. 노동 공급 곡선이 그림과 같을 때 임금이 더블유 제로 이상으로 상승한 경우, 이 경우죠. 이 경우. 어, 지금 여기까지는 대체 효과가 소득 효과를 압도하는 경우고요. 어, 여기부터는 더블유 제로 이상부터는 소득 효과가 대체 효과를 압도하는 경우예요. 즉 대체 효과가 소득 효과를 압도하는 경우에는 임금 인상에 따라서 임금 인상에 따라서 노동 공급도 증대되어져요. 하지만 소득 효과가 대체 효과를 압도하는 경우에는 임금이 인상됨에도 임금이 인상됨에도 불구하고 노동 공급이 줄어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칠십팔 번의 답이 이 번이 돼야 되겠네요.
칠십구 번 기업별 노동조합, 아까 노동조합 나왔는데 또 나왔잖아요. 이거 기업별 노동조합은요, 어, 기업 내에서 구성되어지는 노동조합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기업 내 회원들끼리 어, 조직하는 노동조합이다 보니까 조합 구성이 용이하겠죠. 단체 교섭 타결도 이 회사, 그 같은 회사의 그 직원들이다 보니까 단체 교섭 타결이 용이할 거고요. 노동시장 분단, 자기네 기업 회원들과 외부, 외부의 그런, 어, 그 시장의 노동조합과 간의 분단이 강화되어지죠. 자기들끼리만 똘똘 뭉치다 보니까 노동시장 분단을 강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요. 삼 번이 틀렸네요. 조합원 간의 친밀감이 높죠. 그리고 강한 연대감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기업별 노동조합의 최대 단점은 뭐냐면 어용조합이, 어용조합, 회사 측과 사측과 붙어먹는 어용조합이 이렇게 탄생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에요. 팔십 번 파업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힉스의 파업 이론에 따르면 사용자의 양보 곡선과 사용자의 양보 곡선과 사용자의 양보 곡선은 처음에는 노동자들의 임금을 적게 주려고 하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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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높아지는 거죠. 타협이 올 때까지. 이 사용자의 양보 곡선과 노조의 저항 곡선, 노조는 처음부터 임금 엄청나게 세게 주장하다가 점점 점점 파업이 발생하면서 이렇게 점점 낮춰지게 돼요. 이게 노, 노동조합의 저항 곡선이에요. 어, 이, 그래서 사용자의 양보 곡선과 노동자, 노동조합의 저항 곡선이 이 만나는 고, 어, 곳에서 파업 기간이 거, 결정된다고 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역번은 맞았네요. 니은번 카터 챔벌린 모형에 따르면 노조의 요구를 거부했을 때 발생하는 비용, 어? 노조의 요구를 거부했을 때 발생하는 사용자의 비용, 이게 예를 들어서 만 원이라고 봅시다. 이때 아, 니네 노동조합 요구 못 들어주겠어. 그때 사용자가 회사 측에서 손실비용이 만 원이에요. 그런데 노조의 요구를 수락했을 때 발생하는 사용자의 비용은 예를 들어서 오천 원이다 보시죠. 그러면 노조 요구를 거부했을 때 발생하는 사용자의 비용이 만 원이고 노조 요구 수락했을 때 발생하는 사용자 비용이 오천 원이라면 이게 큰 거죠. 이렇게 클 때 노조의 교섭력이 커진다.
그렇죠. 노조의 요구를 거부했을 때 사용자 비용이 더 크게 발생하면 이 노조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매부리의 이론에 따르면 노조의 최종 수락 조건이 사용자의 최종 수락 조건보다 작을 때 파업이 발생한, 아니 클 때 발생하죠. 왜냐하면 노조의 최종 수락 조건이 야, 우리 임금 니네 만 원 맞춰줘야 돼. 그런데 어, 사용자의 최종 수락 조건은 야, 우리 니네 오천 원밖에 임금 못 올려줘. 이렇게 한다면, 즉 노조의 최종 수락 조건이 사용자의 최종 수락 조건보다 크다면 이때 파업이 발생하는 것이, 작다면 어? 노조가 야, 우리 만 원만 올려줘. 그럼 사용자는 이 원래 이만 원 줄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럼 파업이 발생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매부리의 이론에 따르면 노조의 최종 수락 조건이 사용자의 최종 수락 조건보다 클 때 파업이 발생한다. 그래서 일 번 기역 니은이 정답이 되겠네요. 강의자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